어릴 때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셨어요. 어머니는 집을 나갔고 아버지와 할머니와 살았는데요. 그러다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어머니와 살게 됐고 지금은 회사 다니며 혼자 살고 있습니다. 이후 아버지, 할머니 등 친가와는 아예 인연을 끊었는데요. 늘 술에 취해 있던 아버지와 폭력적이었던 할머니와 살던 어린 시절의 기억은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늘 빨리 그 집을 벗어나고 싶었던 기억밖에 없었어요. 할머니는 대학 때 돌아가셨고 몇 달 전 아버지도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고모에게 받았고 장례식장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이제는 아예 인연을 끊고 싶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성과 본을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제가 스물여덟 살인데 성인의 경우에는 성본 변경이 어렵다고 들어서요. 또 친가 쪽 친척 등의 동의를 받으면 혹시 더 수월할지요? 변호사와 진행을 해야 할까요? 음, 일단은 어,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시면서 이제 아버지와 어릴 때는 함께 사셨는데 지금 이제 성인이 다 되셨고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냥 나의 성분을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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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사실 자녀 같은 경우에 이제 이혼하시면서 뭐 엄마, 엄마의 성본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경우 많은 것 같은데 성인들은 어떤 경우에 이렇게 성본을 바꾸게 될까요?
네. 네.
법률 노무 세무 상담을 가장 스마트하게 받는 방법은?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된 온라인 법률 서비스 플랫폼 LawSeeCom. 법률 상담 로시컴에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우리 민법 제칠백팔십일 조에서 성과 본을 정하는 절차를 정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이 내용이 개정되기 전에는 당연히 자녀의 성과 본은 아버지를 따르도록 정해져 있었는데 그게 다양한 내용을 반영해서 개정이 이루어지게 됐고요.
음,
그래서 제일 항에서는 원칙적으로 아버지의 성과 본을 따른다라고 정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혼인신고를 할 당시에 어머니의 성과 본을 따르기로 협의한 경우에는 어머니의 성과 본을 따를 수 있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제육 항에서 어찌 보면 요 사안에서 가장 뭐 중점이 될 수 있는 근거 법률에 해당하는데, 제육 항에서는 성과 본의 변경에 대해서도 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여기에서는 어떻게 정하고 있냐면 자의 복리를 위해서 성과 본을 변경하는 경우를 예정하고 있고, 다만 이때는 원한다고 해서 함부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법원의 허가를 반드시 받은 후에만 가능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어머니가 재혼을 하게, 부모님이 뭐 이혼을 하시고 그래서 뭐 재혼을 한 후에 재혼 가정이 형성됐는데, 그 재혼 가정에서 형제들 사이에 성과 본이 다르고 그것 때문에 정서적으로 갈등을 겪는 경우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녀의 복리를 위한 경우에 예외적으로 법원의 허가를 거친 후에 변경할 수 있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그러면 법원에서 이렇게 성인 같은 경우에 성본 변경을 신청하게 되면 어, 허가를 잘 해주는 편일까요?
네.
법률 노무 세무 상담을 가장 스마트하게 받는 방법은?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된 온라인 법률 서비스 플랫폼 LawSeeCom. 법률 상담 로시컴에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
어, 법원에 허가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반드시 받아야만 하는데, 이때는 어떤 이유로 성본 변경 허가를 신청한 것인지 그 사유를 엄격하게 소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재혼 가정의 그런 사례라든지 그런 식으로, 그건 단순히 뭐 재혼 가정인 경우에만 된다라고 정한 것은 아니고 자의 복리를 위한 경우라고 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바꿔주는 것이 오히려 성본 변경해 주는 것이 그 해당 당사자의 복리에 부합한다라고 판단하면 법원에서 결정을 내려주고요.
네. 음, 음,
그 결정문을 가지고 신고 절차를 거친다면 성과 본의 변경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상담자분께서 혹시나 친가 친척들의 좀 동의를 받으면 이게 과정이 좀 수월할지 문의를 주셨어요. 이 부분은 어떨까요?
네. 그,
법률 노무 세무 상담을 가장 스마트하게 받는 방법은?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된 온라인 법률 서비스 플랫폼 LawSeeCom. 법률 상담 로시컴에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
그 성과 본을 변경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여기서는 지금 사안 속에서는 아버지도 이미 돌아가신 것 같고 할머니까지 이미 돌아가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다만 보통은, 보통의 사례에서는 어, 자녀의 성과 본을 재혼 가정으로 변경하기를 희망하여 신청을 할 때 그 아버지 성과 본을 원래 물려준 아버지의 의견을 받도록 보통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머, 양, 친권자 및 양육자를 가져간 어머니가 재혼했다는 이유로 함부로 변경하지 못하도록 아버지의 의견을 청취하고 아버지가 이에 대해 반대하면 그 의사 또한 존중을 해서 성본 변경 절차를 엄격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사안의 경우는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할머니도 돌아가신 사안이라서 뭐 친가 쪽이라고 하는 것이 뭐 고모 등의 의견서를 받아서 첨부를 하게 돼서 그분들도 동의한다라고 하면 유리할 수는 있는데, 이 절차에서 다른 앞서 말씀드린 예와 다르게 반드시 그 친가 쪽에 동의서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닐 것 같고요.
음, 음, 음,
오히려 이 사안에서는 어머니가 이 성본 변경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신 것인지, 그 다음에 현재 상황에 대한 소명, 왜 굳이 스물여덟 살에 이르러서 성과 본을 변경하고 싶은 것인지, 그 성본 변경을 원하는 사유에 대한 소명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성본을 변경을 할 때 그러면 지금은 뭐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상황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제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친부 친자의 관계는 또 어떨지, 그리고 만약 돌아가시게 되면 좀 상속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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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률 노무 세무 상담을 가장 스마트하게 받는 방법은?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된 온라인 법률 서비스 플랫폼 LawSeeCom.
법률 상담 LawSeeCom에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
일단은 그 성본이 변경된다고 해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을 했고 어머니 쪽으로 이제 재혼 가정이 형성됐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재혼 가정으로 성과 본이 변경됐다고 하더라도 민법 제칠백칠십구 조에서 정하고 있는 가족의 범위에 어, 일 항, 일 호에는 배우자 직계혈족 및 형제자매를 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직계혈족 관계, 그러니까 아버지와 자녀라는 관계는 성본이 변경된다고 하더라도 어, 변함이 없고요.
음. 음.
따라서 이 경우에 상속도 동일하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사안에서 유념하셔야 할 부분은 어, 어머니가 재혼을 해서 새로운 가정으로 형성돼서 성본까지 변경해서 살아왔는데 아버지가 사망하였고, 그때 아버지가 재산이 있다면 상관이 없을 텐데 오히려 채무 초과인 상태라고 한다면 어, 채무에 대한 상속을 포기하거나 혹은 채무 상속을 포기하게 되면 후순위자에게 상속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럼 본인이 포기했다는 이유로 이제 사촌 형제들에게 상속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또 있어서 이 경우에 보통은 한정승인 신청을 권해드리고 있고, 한정승인 심판 청구를 하게 되면 물려받은 적극재산의 범위에서 소극재산만을 변제하면 됩니다.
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다만 이 경우에 유념하셔야 할 부분은 한정승인의 경우도 민법 제천십구 조 일 항에서 승인 포기 기간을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단순 승인이나 한정 승인 또는 포기를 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을 도과하지 않도록 유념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법률 노무 세무 상담을 가장 스마트하게 받는 방법은? 대한민국 최초로 설립된 온라인 법률 서비스 플랫폼 LawSeeCom. 법률 상담 LawSeeCom에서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